구글 지도에서 태화강을 검색하면 영어로 야마토 리버라고 표기돼 국내에서 거센 논란이 일었죠. 구글이 이를 두달여 만에 수정했지만 문제는 여전했습니다. 영문으로 야마토 리버를 검색하면 지도는 여전히 울산 태화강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김아르내 기자가 단독 보도합니다.
도심을 가로지르는 울산의 젖줄 태화강. 지난 1월 세계적인 검색 엔진인 구글 지도에서 태화강의 영문 명칭이 야마토 리버로 표기된 사실이 알려져 논란이 일었습니다. 사이버 외교사절단 반크의 공식 항의와 언론 보도가 이어지자 구글은 2개월여 만에 이를 수정했습니다. 그러나 이는 반쪽짜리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구글 지도에서 영어로 야마토 리버를 검색해봤습니다. 그러자 지도는 버젓이 울산 태화강을 가리키더니 명칭도 태화강으로 뜹니다. 이어서 화면에서 한글로 야마토 리버라고 검색하자 역시 결과는 마찬가지입니다.
세계에 가장 정확하다고 자부하고 또 많은 1년에 800만 명인가 이용한다는 구글 서비스에서 잘못된 거니까 저도 하도 황당해가지고.
게다가 태화강에 대한 소개에서 태화강 하구를 일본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강 하구가 동해에 있는 포항 형산강, 강원도 남대천에 대한 설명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괄호 안에 동해로도 알려져 있다고 덧붙인 게 고작입니다. 구글 코리아 관계자는 해당 내용에 대해 내부 회의를 거쳐 조치하겠다고 말했지만 구체적인 조치 내용에 대해서는 밝히지 않았습니다. 또 한국에는 지도 담당팀이 따로 없어서 수정에는 시간이 걸릴 수 있다고 답했습니다. 대표적인 검색 엔진인 구글이 국내 지명을 일본으로 표기하고도 방치하는 현실. 대한민국 지명에 대한 구글의 인식과 안이한 관리 문제가 도마에 오르고 있습니다. KBS 뉴스 김아른입니다.